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 수명을 십 년 이상 늘려드릴 채널 에이지리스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혈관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전쟁을 알고 계십니까? 아무런 증상도 고통도 없이 당신의 생명을 갉아먹는 침묵의 암살자가 바로 혈관 속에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병원에서조차 십 분 안에 다 알려주지 못하는 고혈압의 충격적인 진실과 그 암살자로부터 살아남는 기적의 생존 비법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의 십 년, 아니 이십 년의 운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채널 고정하십시오. 일 장 당신의 혈관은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다. 고혈압에 소름 돋는 진실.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혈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고혈압은 단순히 혈압이 좀 높네 하는 가벼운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당신의 뇌와 심장을 파괴하기 위해 시동을 걸고 있는 체내 시한폭탄입니다. 혈압 숫자를 볼까요? 앞에 높은 숫자는 심장이 피를 뿜어낼 때의 압력, 뒤에 낮은 숫자는 심장이 쉴 때의 압력입니다. 정상은 백이십에 팔십 미만. 하지만 백사십에 구십을 넘는 순간부터 당신은 고혈압이라는 무서운 질병의 표적이 된 것입니다. 이 시한폭탄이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조차 하기 싫은 죽음의 사 대 합병증이 당신을 덮칩니다. 첫째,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 어느 날 갑자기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혀버립니다. 평생 반신불수로 살거나 사랑하는 가족을 알아보지도 못한 채 침대에 누워 여생을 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심장마비, 심근경색. 당신의 심장은 비명을 지르다 결국 멈춰버립니다. 돌연사의 가장 흔한 원인, 바로 이 고혈압이 주범입니다. 셋째, 심부전, 몸속의 모든 독소를 걸러내는 필터, 신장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병원에 가서 피를 갈아 끼우는 혈액투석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게 됩니다. 넷째, 혈관성 치매, 뇌로 가는 혈액이 막히면서 당신의 소중한 기억이 서서히 지워집니다. 어제의 일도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도 모든 것이 사라지는 끔찍한 고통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고혈압의 진짜 얼굴입니다. 더 이상 나이 탓, 유전 탓하며 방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함께 이 시한폭탄을 제거하시겠습니까? 이 장 내 손으로 혈압을 올리는 최악의 음식들, 주방 속 사 대 독약. 놀랍게도 당신의 혈압을 올리는 주범은 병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식탁에 있습니다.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들이 당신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약이 되고 있습니다. 당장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 주방 속 사 대 독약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독약, 나트륨, 소금, 하얀색의 저주. 한국인은 국물 없으면 밥 못 먹지 하시나요? 바로 그 국물, 찌개, 김치 속의 나트륨이 당신 혈관 속으로 들어가 수분을 끌어당겨 혈관을 빵빵하게 터뜨리기 직전으로 만듭니다.
두 번째 독약, 설탕, 달콤한 암살자, 달달한 믹스커피, 빵, 과자. 설탕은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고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유연해야 할 혈관이 낡은 파이프처럼 변해버리는 겁니다. 세 번째 독약, 트랜스지방 혈관 청부업자, 치킨, 도넛, 과자, 라면. 이 음식들 속의 트랜스지방은 혈관에 기름 찌꺼기처럼 달라붙어 혈관을 좁아지게 만듭니다. 깨끗했던 혈관이 기름때로 꽉 막힌 하수구처럼 변하는 것이죠. 네 번째 독약, 알코올. 가면을 쓴 악마, 술은 혈액순환에 좋다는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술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킬 뿐 결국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하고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주범입니다. 이 네 가지를 오늘 당장 끊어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스스로 독약을 마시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삼. 혈압을 낮추는 기적의 음식들, 천연 건강식품 다섯 가지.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우리 주변에는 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는 놀라운 천연 건강식품들이 존재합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줄 기적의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칼륨, 나트륨을 쓸어버리는 청소부. 시금치, 바나나, 고구마 속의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졌습니다. 짠 음식을 먹었다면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반드시 함께 드십시오. 둘째, 오메가쓰리 혈관을 젊게 만드는 회춘 영양소. 고등어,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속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 벽을 부드럽고 탄력 있게 만듭니다. 셋째, 다크 초콜릿, 죄책감 없이 즐기는 혈관 확장제. 카카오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 속 폴리페놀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를 만들어 혈압을 낮춰줍니다. 단, 아주 조금씩만 드셔야 합니다. 넷째, 마늘, 고대부터 내려온 불로초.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혈관 확장 및 혈액 정화 효과를 가집니다. 매일 꾸준히 먹는 마늘 한쪽이 당신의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다섯째, 비트, 땅속의 붉은 보석. 비트의 질산염은 우리 몸에서 혈관을 이완시키는 물질로 변해 혈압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장 하루 오 분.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혈관 회춘 운동. 이제 약보다 더 중요한 막힌 혈관을 뚫고 피를 맑게 하는 오 분 혈관 회춘 운동을 알려드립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티비 보면서 잠들기 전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일 단계 심호흡 일 분, 편안히 앉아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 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흥분된 교감신경이 안정되며 혈압이 내려갑니다.
이 단계 주먹 쥐었다 펴기 일 분, 양손을 힘껏 쥐었다가 활짝 펴기를 반복합니다. 말초 혈관까지 피를 보내는 강력한 펌프 역할을 합니다. 삼 단계 목과 어깨 스트레칭 일 분, 목과 어깨 근육이 뭉치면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집니다. 천천히 목과 어깨를 돌려 풀어주세요. 사 단계 의자에 앉아 발목 펌프 일 분, 의자에 앉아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여보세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이 혈액을 온몸으로 뿜어줍니다. 오 단계 벽 밀기 종아리 스트레칭 일 분, 뭉친 종아리를 풀어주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오 장 의사들도 강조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혈압관리의 마지막 조각. 음식과 운동만으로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이제 당신의 혈압 관리를 완벽하게 만들어줄 마지막 비밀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비밀 일. 수면. 하루 일곱 시간 이하로 자면 우리 몸은 계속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뿜어내 혈압을 올립니다. 잠은 최고의 혈압 안정제입니다. 비밀 이. 스트레스 관리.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치솟는 것을 느끼셨죠? 오 분간의 명상, 조용한 음악 감상은 가장 강력한 응급처치입니다. 비밀 삼. 혈압약에 대한 오해. 혈압약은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말 때문에 약을 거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가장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혈압약은 당신의 혈관이 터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최후의 안전장치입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당신에게 맞는 안전장치를 반드시 마련하십시오. 고혈압은 죽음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더 건강하게 살라는 마지막 경고이자 새로운 기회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당신의 혈관은 다시 깨끗해지고 당신의 심장은 힘차게 뛸 것입니다. 지긋지긋한 두통과 어지럼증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여행하고 운동하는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은 의사나 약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의 건강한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더 많은 유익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실천 하나가 활기찬 내일을 만듭니다. 에이지리스는 당신의 건강한 백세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